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자랑하는 꼭지입니다. 자, 요 아이 제이드스타금이죠. 요렇게 요 아이가 자, 제품으로 자랐습니다. 자, 요 아이는 다들 아시겠지만 요거 울퉁불퉁 요게 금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금이 확실하게 아주 아주 잘 들어와서 커준 모주이고요. 자, 그래서 요 제이드스타금을 오늘은 또 번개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가격도 크기별로 오늘은 다양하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집에서 베란다에 키우셔도 요렇게 아주 성장 속도가 바-, 빠르고 잘 크는 아이들이라 초보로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강추 추천드립니다. 자, 육십일 번부터 해서 요렇게 제이드스타금을 올려드릴 텐데요. 자, 오늘은 요렇게 크기별로 그리고 가격도 크기별로 자, 색, 어, 다르게 다 올려드릴 테니까 자, 보시고 다양한 크기의 다양한 가격입니다. 자, 보시고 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육십일 번입니다. 이 아이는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요렇게 금 발현도 잘, 아, 돼서 자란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층수도 요렇게 있는 아이. 자, 그래서 요렇게 사이즈 재보면 음, 요렇게, 요렇게 하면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자, 십사 센티미터의 큼지막한 요 제이드스타금 요 아이는 자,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이고, 자, 요 아이는 요 아랫입장, 여기는 물을 말리셔서 요렇게 살살살 떼서 꽂아 놓으면 잎꽂이가 정말 잘 되는 요 제이드스타금입니다. 그렇게 한번 번식도 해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육십이 번입니다. 육십이 번은 제이드스타금이고요. 요 아이도 요렇게 보시면 금 정말 잘 들어왔습니다. 항공샷인데요. 요렇게 보시면 수형도 반듯하고, 자, 요렇게 금도 잘 들어온 요 아이. 자, 요 아이는 사이즈가 요렇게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십일 센티미터의 제이드스타금이고요. 자, 요 아이는 사만 오천 원인데요. 요거는 택배 포함 금액입니다. 자, 오, 예쁘죠? 자, 한 송이 꽃 같은 요 제이드스타금입니다. 육십삼 번 요 아이 제이드스타금입니다. 자, 요 아이는 제이드스타금도 조금 후발로 들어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요 아이는 조금 작아서 아직은 속 입장은 요렇게 보시면 금이 확연하게 다 잘 들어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육십삼 번이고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요렇게 보시면 팔 센티미터죠.
그래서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요건 다 택배 포함 금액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크기별로 오늘은 제가 다양한 금액대로 올려드리니까 자, 마음에 드시는 아이를 이렇게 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십사 번입니다. 육십사 번 제이드스타금이고요. 자, 요 아이는 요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입니다. 자, 육 센티미터에 요렇게 예쁜 아이. 자, 요 아이는 요렇게 사이즈가 작아서 자, 요 아이는 어, 이만 오천 원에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요것도 택배 포함 가격입니다. 자, 금은 요렇게 잘 머금고 이렇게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육십오 번입니다. 육십오 번 오늘 제이드스타금 특집이고요. 자, 요 아이는 요렇게 보시면 사이즈 육 센티미터죠? 자, 사이즈 육 센티미터에 요렇게 금 다 물고 있는 자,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자, 요 아이도 이만 오천 원에 자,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육십오 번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자, 오늘은 요렇게 크기별로 가격을 다양하게 해서 올려드렸습니다. 금은 금 상태에 따라서 가격도 다르지만 요렇게 보시면 크기별로 가격도 요렇게 다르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것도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요렇게 크기별로 다양하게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